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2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깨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안식일에 정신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안식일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누구입니까? 바리새라고 하는 말은요, 구별된다라는 말입니다. 이 바리새인은 구약의 말기에 형성된 한 분파인데요, 예수님 당시에 종교의 절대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안식일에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우리 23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제자들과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그날이 안식일이었지만 밀 이삭을 비벼 먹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이 배가 고팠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분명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 제자들이 배고프니까 밀 이삭을 비벼 먹을 것을 그것 또한 아셨을 것입니다. 이것을 아시고도 이런 장면을 연출하신 것은 이건 예수님의 의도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통해 본래 안식일의 목적과 정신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지난 토요일 본문에 나누었던 그 본문에서 어찌하여 라고 하는 단어가 또 나와 있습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나이까. 이 바리새인들이 밀 이삭을 먹는 제자들을 본 겁니다. 밀 이삭을 비비는 것을, 이거를 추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안식일 규정을 어긴다는 것입니다. 밀 이삭을 비볐다라고 그걸 추수라고 하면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밀 이삭을 이렇게 비볐겠죠. 이렇게 비비니까 이게 일을 하는 겁니다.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는 그런 규정이 있었죠. 또 몇 걸음 이상을 걷는 것도 안 되었습니다. 이런 규정들이요, 많이 있었어요. 지금 엘리베이터가 있잖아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그 나라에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엘리베이터도 다 꺼놓습니다. 일을 걷는 것도 많이 못 걷게 해서 그렇게 지금도 그런 규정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자들이 이러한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어찌하여 라고 말합니다. 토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말은 생각하고자 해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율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러니까 정죄하는 말입니다. 어째서 그렇게 했느냐라고 정죄하는 거죠. 여러분, 어찌하여라고 하는 말은 율법적인 이러한 사고인데, 이러한 사고를 가지게 되면 예수님을 담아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를 가진 사람이 예수님을 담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욕을 할 때, 누군가에게 잘못됐다고 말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이해할 때는 그 사람을 욕을 하지 않죠. 그렇게 잘못된 것들을 보면서도 그거를 담아내고 품어낼 때에 좋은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욕은 하지 않죠. 예수님을 담아낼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정죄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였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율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러한 율법적인 사고를 가지게 되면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리새인들의 첫 번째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 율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예요. 그럼 이 율법적인 사고를 은혜적인 사고로 바꾸어야 하는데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얼마나 배고팠으면. 제자들이 진짜로 배가 고팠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 일이 안식일 규정을 어긴 것도 알면서도 밀 이삭을 비벼 먹었겠냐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한 거예요. 왜요? 배고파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배고팠으면 목숨을 걸고 안식일 날 밀 이삭을 비벼 먹었을까요? 이걸 보고 어떻게 말해야 된다고요? 얼마나 배고팠으면 목숨을 걸고 저렇게 안식일에 밀 이삭을 비벼 먹었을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안식일에 대하여 딱 한 가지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런데 바리새인들이요, 많은 규정들을 만들었어요. 이 규정을 만들 때는 아마도 좋은 동기로 만들었겠죠. 안식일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몇 걸음 이상 걸으면 안 된다, 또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여러 규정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요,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변질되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이런 규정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노동자들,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이 사람들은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이런 규정을 지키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야만 자기들이 우월하게 되니까 이런 규정을 만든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못 지키게 되면 이걸 비난하면서 자기들은 지켰다라고 우월성을 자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변질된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두 번째 문제는 예외가 있다는 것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나 지키지 않으나 율법에 매여 있는 것이죠. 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안식일에도 예외가 있었습니다. 우리 25절, 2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였습니다. 쫓겨다니니까 먹을 것이 없었겠죠. 그런데 대제사장 아비아달이 있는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들어갔더니 먹을 것이 있었죠. 제단 앞에 놓여있는 진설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진설병은 누구만 먹게 되어 있었습니까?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는데 다윗은 제사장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자기만 먹는 게 아니라 함께 따라온 일반 사람들에게도 이 진설병을 나누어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 얘기를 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제사장 외에는 먹지 말라고 한 이 진설병을 율법을 어기고 다윗이 먹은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을 책망하는 내용이 성경에는 없어요. 참 이상하죠? 분명히 다윗은 율법을 어겼습니다. 진설병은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데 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이거에 대해서 잘못했다, 죄를 지었다, 율법을 어겼다, 이런 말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진설병을 허겁지겁 주워 먹고 있는 이 다윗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배웠잖아요. 얼마나 배고팠으면. 이게 바로 은혜적인 사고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을 우리가 볼 때에 그게 분명히 잘못된 것인데 얼마나 배고팠으면, 얼마나 병들었으면, 얼마나 사는 게 힘들었으면, 얼마나 젊은 시절에 상처가 많았으면, 얼마나 바빴으면, 이런 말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항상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누구를 담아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또 항상 예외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의 정신은 사람을 위하여 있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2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안식일의 정신을 보십시오. 안식일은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누구를 위해 만드셨을까요? 사람을 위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쉴 필요가 사실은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럴 만한 쉴 필요가 없는 분이셨어요. 모든 천지를 만드시고 쉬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쉬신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사람 때문에 쉬신 겁니다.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 안식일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그걸 지금의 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일의 정신은 일주일 동안 세상 속에서 살다가 또 세상 속에서 그 일을 했잖아요. 일도 하고 돈도 벌고 관계를 하고 사업도 하고 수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 주일만큼은요, 그 모든 일들을 다 내려놓고 영적인 일을 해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러한 계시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배인 거예요. 안식일의 첫 번째 정신입니다. 두 번째는 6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영적인 일을 위해서 예배를 하고, 두 번째 정신은 열심히 일했으니까 쉬는 것입니다. 이 쉼에는 6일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한 사람만이 진짜 안식일 주인의 정신을 지킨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쉬어도요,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일반 사람들은 가난했기 때문에 하루 노동을 하지 않으면 새끼를 굶어야 됐습니다. 지금의 주일과 다른 개념인 것이죠. 하나님이 먹여주셔야 사는 사람이라는 이러한 고백을 하며 안식일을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이런 정신으로 주일을 지켜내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오늘 28절 마지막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여러분, 다윗이 진설병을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책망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이 성경에 보면 누구를 상징합니까?
오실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왕국은 하나님 나라, 예수님의 왕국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 신약에 와서 진짜 제사장이신 누가 오시는 것입니까? 예수님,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옵니다. 그래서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것은 이거는요, 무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오실 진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일을 할 때도, 교회 안에서 회의를 할 때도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오늘 하루의 주인도 예수님이심을 믿고 주인 되신 예수님과 오늘 하루도 의미 있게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율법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정죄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배고팠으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라는 은혜의 언어를 우리의 입에 두시고 상처 입은 이웃을 향해 긍휼한 시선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세상에서 지친 영혼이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래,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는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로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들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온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